적립 금액 한번 인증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송금 내역 보면은, 네, 이렇게 보면은
와.
5월 10일, 11일, 13일, 14일 거의 한 15만 원 돈? 한 주에 이만큼 이렇게 들어오기도 했고.
한 주에 몇십만 원씩.
네네.
2017년도 10월부터 가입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.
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데가 한 군데 있긴 해요. 네. 도시 중에.
말해주실 수 있으세요? 이거 공개돼도 되나요? 다른 유저분들이 선점해도 되나요?
아, 네네. 네네, 뭐.
전에 출연해주셨던 어떤 분은 비밀이라고 본인 독립해야 된다고.
네. 아, 원주 쪽이 좀 약간 노다지더라고요.
정말요?
네. 원주 한 고속버스를 한 7,000원 한다고 치면은 지금 만약에 찍어서 5, 6만 원 이상 할 수 있어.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
그렇게 해서 몇 시간 딱 하고 오면은 시급 10,000원, 20,000원 벌 수 있는 거니까.
네. 그쵸. 네네. 다른 분은 뭐 이렇게 막 가서도 뭐 다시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냥 내가 편하게 갈 수 있는 데를 저는 편의점을 이렇게 기준으로 딱 잡고 하기 때문에 편의점을 기본으로 잡고 50개를 해야겠다. 편의점에 한 최소한 20개, 30개 정도 있으면 옆에 PC방도 가고 카페도 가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요즘에는 이제 굳이 밥을 먹으러 갈 거면 어차피 돈 써야 될 거면 이게 있는 데를 가서 그냥 밥을 먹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식당이나 카페나 시간 남아서 밥 먹은 데랑 문방구 이제 올리브영 이렇게 있더라고요. 3개는 하고 왔어요. 방금 좀 남아가지고 이 3개 갔다 온 거고요.
오는 길에 벌써 한 1,500원 이렇게 오신 거네요?
아, 그쵸, 그쵸. 근데 검수를 아직 안 해주셨고. 네.
<laughs> 24시간 이내로 해드리고, 매장에 들어가서 사진 찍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본인만의 노하우가 혹시 있으실까요?
그거 뭐 촬영 그거는 <laughs> 일도 아니라서 솔직히. 네. 네. 아, 근데 가끔 완전 그냥 주인하고 마주 볼 수밖에 없는 데들이 있어요. 할 거 있으면 차라리 그냥 샀던 것 같아요, 그때는. 네. 저는 이제 면도기 같은 걸 이제 편의점에서 많이 사는데 그런 거 하나 사기도 하고. 네.
그럼 겸사겸사
근데 진짜 식당 가서 밥 먹을 땐 정말 대놓고 찍어요.
요즘에 블로그 후기 같은 거 맛집 후기 남기시는 분, 네.
네. 네. 자연스럽게 들어가요, 막 이렇게.
연기를 해주시는.
하다가 이렇게 벌써 했어요. 근데 어차피 핸드폰은 막 항상 보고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뭘 고르든
여기저기 많이 이동해서 적립하시고 하셨던 건가요?
시간이 좀 있고 쉬거나 하는 날에 막 조금 용돈이라도 벌어볼까? 뭐 오전에 뭐가 했다가 오후에 시간이 남는다. 그럼 기도를 받다가 건대가 많아요. 그럼 건대를 한번 쭉 훑는 거죠, 그날. 네.
그 날은 한 지역을 내가 휩쓴다.
네. 전에 영상분도 뭐 지역을 하나 이렇게 갔다 오셨다고 했잖아요. 저도 그 몇 번 있거든요. 춘천하고요, 충주하고, 그 다음에 그 제천. 그래서 제천을 한번 그 도시 다 했던 적이 있어요. 그 한 80몇 개. 차로 움직이신다 그랬는데 저는 차는 없었어요.
대중교통으로 가서 적립하고 돌아오고.
네.
지역 정해서 딱 하면은 하루에 막 80개 충분히 걸어 다니면서 했는데도 가능한 거네요. 네.
편의점은 그냥 항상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빨래방을 정말 잘 갔었거든요. 막 무인 가게들이 정말, 네, 아이스크림 가게라든가 인형 뽑기 가게라든가. 예전에는 인형 뽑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 안에 뭐 이름이 없는 거예요. 등록 허가증 막 이런 거 찍고 그랬단 말이에요. 네.
이게 그냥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찍을 거 승인을 받아야 되잖아요. 승인을 해줄 수밖에 없게 찍으신 확실히 더 많이 벌시더라고요.
그쵸. 밥 먹으러 왔는데 영수증에 써져 있더라고. 네, 그거를 찍었었어요.
아, 영수증이나 그런 걸 같이 곁들여서 찍는 것도 어떻게 보면 팁인 거네요.
네네. 네. 맞아요. 네. 조금 조금씩 해놓고 이제 약간 저금한 식으로 야금야금 해서 야금야금 뽑아 먹었었는데, 그래서 나중에 그냥 봤을 때 딱 한 100만 원 쌓여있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좋았고요. 이 얘기를 듣고 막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
그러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외로운 싸움을 혼자, <laughs> 나 혼자
어디 가서 말해도
가끔, 네.
이런 소감은 처음이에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, 네.
끝이 났긴 했네요.
귀한 시간.
한번 와보니까 어떠세요?
크네요. 크고 그냥 저분들은 그럼 뭐를 한 걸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아,
어떤 메인이나 큰 서비스들이 따로 있어요.
아, 그 계열사의 하나인 거구나.
그쵸, 그쵸. 네.
아, 네네.
캐시플레이스로 수집되는 데이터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관리하시고 서비스를 또 만들어내시고 이런 되게 큰 일들을.
아, 이렇게 이용자들이 하는 게 뭐, 어떻게 정보를 이렇게 다 뭐가 되는 거네요.
그쵸, 그쵸.
네, 네.
큰 자산이고 <laughs> 저희는 또 그래서 많이 많이 또 수집을 할 수 있게끔 이게, 예, 해드려야 되는 거고.
그래도, 네. 아, 조금은 기여를 했네요, 그래도.
네,
그럼요, 그럼요.
네.
엄청나게
아니, 조금이 아니죠.
네.
기여하셨어요. 제가 찾아보니까 8,000개 정도 적립을 하셨더라고요.
<laughs>
아, 이거 지도를 어디 거 쓰는지 모르겠는데 지도가 되게 정확해요. 다른 지도 안 보고 이거 보고 어디 갈 때도 있어요, 진짜. 이게 이 지도가 되게 단순하게 잘 보이게 약간 돼 있더라고요. 네, 지도가 되게 괜찮더라고요.
아.